여호수아서 6장 22절부터 25절 구약 328쪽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그 땅을 정탐한 두 사람에게 이르되 그 기생의 집에 들어가서 너희가 그 여인에게 맹세한 대로 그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라 하매, 정탐한 젊은이들이 들어가서 라합과 그의 부모와 그의 형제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고 또 그의 친족도 다 이끌어내어 그들을 이스라엘의 진영 밖에 두고 무리가 그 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불로 사르고 은금과 동철 기구는 여호와의 집 곳간에 두었더라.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그가 오늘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으니 이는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정탐하려고 보낸 사자들을 숨겼음이었더라. 아멘. 믿음이 가족을 살립니다. 믿음이 가족을 살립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드려진 성도입니다. 우리 믿음의 가정도 하나님께 드려진 가정입니다. 거룩하게 하나님께 드려지고 거룩하게 쓰임받는 우리 성도들, 가정이 됨을 주님 앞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는 부정해서 없앨 목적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을 히브리어로 헤렘이라고 합니다. 부정하여 사용을 금지합니다. 그렇게 해서 봉헌된 것, 사용이 금지된 부정한 물건을 말합니다. 분류해서 폐기할 물건을 뜻합니다. 하나님께 헤렘으로 드려진 것은 사람이든지 동물이든지 땅이든지 사거나 팔 수 없습니다. 팔지 못하고 모두 진멸해야 합니다. 헤렘은 한 지역, 그 지역의 모든 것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용어입니다. 진멸하는 이유는 부정한 것을 온전히 제거함을 통해서 거룩하게 하는 것, 거룩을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앞절에 보면 18절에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온전히 바치고 라고 하는 그 안에는 거룩한 바침이 아니라 헤렘입니다. 부정해서 구별해 놓는 것. 그래서 부정한 여리고성은 헤렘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바치고 진멸해야 하는 도시가 되었습니다. 만약 헤렘된 것을 누군가가 탈취하고 손대면 그 손댄 사람이 헤렘됩니다. 진멸됩니다. 다음에는 두 번째 방법이 있습니다. 정결해서 귀하게 사용할 목적으로 하나님께 구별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코데쉬라고 합니다. 바로 이어서 보면 19절에 은금과 동철 기구들은 다 여호와께 구별될 것이니 그것을 여호와의 곳간에 둘지니라. 여기서 구별이라고 하는 것을 코데쉬라고 합니다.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려지는 것, 그래서 거룩하게 사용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본당 입구에 보면 위에 교회 이름 위에 히브리어 글자가 하나 있습니다. 코데시 예호바. 코데시 예호바라고 쓰고 코데시 아도나이 이렇게 읽습니다. 여호와께 성결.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는 하나님께 드려진 자들, 드려졌는데, 구별되어졌는데, 구별된 목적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위해서 사용되기 위해서 구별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성도는 또 성도의 가족들은 하나님이 사용하시도록 구별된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 정복할 때 여호수아에게 두 가지를 명령하셨습니다. 헤렘과 코데쉬, 이 두 가지를 다 명령하셨습니다. 호흡이 있는 것들은 헤렘, 진멸해라. 호흡이 없는 것들, 금과 은, 동철 기구는 여호와께 코데쉬, 구별하여 하나님의 곳간에 드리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뜻밖의 일이 생겼습니다.
헤렘 되어야 될 것이 코데시 되고 코데시 되어야 될 것이 헤렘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진멸되어져야 될 것이 오히려 거룩하게 되어졌고 거룩한 것이 오히려 진멸되어지는 일이, 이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사건이 발생된 이유는 두 사람의 믿음 때문입니다. 기생 라합과 아간의 믿음의 방향, 믿음의 결이 달랐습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기생 라합이 그 정탐꾼을 숨겨주었습니다. 그러면서 라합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출애굽할 때 하나님께서 너희를 홍해를 건너게 하신 일, 또한 요단강을 건너게 하시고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그 땅에 있던 왕들을 진멸한 것, 전멸시킨 것, 헤렘한 것을 우리가 들었다. 우리의 마음에 간담이 녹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진정한 하나님 되심을 나는 믿습니다. 라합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헤렘 진멸하지 말고 나를 코데쉬, 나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간청했습니다. 고백했습니다. 그러자 정탐꾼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고 약속했습니다. 이 약속을 받은 기생 라합은 자신의 집에 붉은 줄을 내리고 약속을 믿고 또 기다리고 또 기다렸습니다. 정탐꾼들이 기생 라합과 그의 가족을 모두 이끌어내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에서 천사가 롯과 그의 가족들을 이끌어낸 것처럼 여리고성에서 유일하게 구원받은 것은 라합과 그의 가족밖에 없었습니다. 헤렘, 진멸되어야 할 자가 약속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코데시 구원받았습니다. 거룩한 자가 되었습니다. 한 사람의 믿음이 그 가족을 살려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여리고에 속했을 때에는 헤렘, 진멸되는 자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속하자 코데시, 구원받은 자들이 되었습니다. 기생 라합은 유다 지파의 살몬과 결혼하여 룻기에 룻을 신부로 맞이한 보아스를 낳았습니다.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으니라.
한 사람의 믿음, 이 믿음을 통해서 믿음의 명문 가문을 이루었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오직 하나님만 성실하게 신뢰하며 예배하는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 가족이, 우리 가문이 믿음의 명문 가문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아간은 헤렘이 선언된 여리고의 금은 보화에 손을 댔습니다. 헤렘된 것은 누구든지 손을 대면 그 사람이 헤렘, 진멸됩니다. 아간은 헤렘, 진멸되었습니다. 아간뿐만 아니라 그의 가정 모두가 부정하게 헤렘, 진멸당했습니다. 사도행전 5장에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구별된 에클레시아, 교회 공동체의 거룩을 훼손시키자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는 헤렘, 진멸되었습니다. 교회 공동체를 공격하고 해치는 자들은 진멸됩니다. 구약의 그 케이스가 아간이요, 신약의 그 케이스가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믿음을 가져야 하는가 경고하고 또 말씀을 통해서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배웁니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믿느냐 안 믿느냐가 아닙니다. 무엇을 믿느냐입니다. 아간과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세상 물질에 마음을 빼앗겼습니다. 세상을 믿고 자신을 믿고 물질을 믿었던 것입니다. 라합은 여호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누구든지 그가 무슨 일을 하든지 어떠한 사람이든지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라합은 가나안 땅의 이방인 중에서 첫 번째로 구원받은 이방인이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코데쉬 구원받습니다. 무엇을 믿느냐에 따라서 어떤 가족은 헤렘, 진멸의 길을 갔고 어떤 가족은 코데쉬, 구원의 길을 걸었습니다. 성도는 버림받기 위해서 분리된 존재가 아니라 귀하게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 코데쉬, 거룩하게 분리된 사람들입니다. 이 둘의 차이를 내는 것은 믿음입니다. 믿음의 방향이 중요합니다. 아간 한 사람이 세상을 믿음으로 아간은 세상을 믿음으로 그 가족이 헤렘 진멸되었습니다. 그러나 라합 한 사람은 여호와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 모든 가족이 코데쉬 구원받았습니다. 구원은 하나님께 드려졌다, 하나님께 온전히 바쳤다, 하나님의 것이 되었다라고 하는 선언입니다. 내가 천국에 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소극적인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은 무엇을 믿으시겠습니까? 우리 성도 여러분은 아간의 길을 버리고 우리 가족들은 라합의 그 길을 걷는 복된 성도, 그런 가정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아간의 길을 걷지 않도록 믿음의 대상을 분명히 하고 점검하고 살피시기 바랍니다. 코데시 할 수 있도록, 구원의 자리에 머물 수 있도록 그것을 가르치고 인도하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거룩하게 쓰시는 사람이 되도록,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쓰임받는 그런 복된 가정이 됩시다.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코데시 구별되어질 때 그곳에 주님이 거하시는, 우리 가정이 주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되어가고 또한 우리 가정이 주님이 거하시는 처소가 되어져가는 복된 길, 복된 성도, 복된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